여러분 안녕하세요. 네 번째 혁명입니다. 2월 8일 방송을 시작하겠습니다. 내일이면 구정 연휴가 시작되네요. 시간이 참 빨리 가는 것 같아요. 그에 대비해서 XRP 가격은 상당히 지지부진하죠. 지지부진한 거에 의미를 두지 마십시오. 여러분들 이런 생각 혹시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1년, 2년, 3년 힘들었어. 그런데 4년째 게임을 끝내버리면 이 1, 2, 3년은 없어지는 거잖아요. 요거는 고스란히 내공으로 남겠죠. 그쵸? XRP뿐만 아니라 지지부진한 펀더멘탈이 뛰어난 코인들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중요한 건 얘는 블록체인의 대장이라고 생각을 해요. 어떻게 보면 이 4년째, 5년째, 6년째 오아시스를 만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아니, 저는 확신을 가지고 있죠. 도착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냥 걸어가면은 말입니다. 이미 전 세계 중앙은행들에 대한 CBDC에 대한 도입과 그리고 새로운 통화 시스템에 대한 도입, 거대 금권에 대한 에너지에 대한 이동, 구경제에서 신경제로 패러다임의 축이 이동하고 있습니다. 제조업의 혁명에서 3차 산업혁명, 이제 4차 산업혁명으로 에너지가 이동해 나가고 있죠. 그렇다고 한다면 상품과 증권에 대한 컨텐츠와 규격에 대한 내용, 이거를 또 법안으로 만들어야 되겠지요. 금융기관은 이 규격에 맞춰서 자금을 써야만 됩니다. 지금은 비트코인 현물 ETF가 나왔죠? 따라오는 이더리움 ETF가 머지 않아 보입니다. 시장의 버블이, 시장의 FOMO가, 탐욕이 불어닥칠 겁니다. 그리고 내 자리를 지키고 있으면 그에 따라 오겠지요. 더불어서 XRP 또한 제가 일관되게 말씀을 드리고 있죠. 그냥 길을 가라. 아니, 그냥 확신하고 길을 가라. 이 문명은 100% 온다. 이 그림 한 장에 모든 것들이 녹아 있습니다. 이 자료를 보고도 지난번에 한번 보셨죠? 전 세계 범지구를 지배하는 세력들의 집합체입니다. 보시면 한번 복수 차원에서 짧게 한번 봐보겠습니다. 국제결제은행 BIS, 미국 중앙은행 Federal Reserve, 미 연준이었죠. 가장 최근에 미국이란 나라를 통해서 범세계를 지배해 왔습니다. G1, 달러를 기반으로 한 종이화폐 시스템, 스위프트 1.0의 지배 국가였죠. 미국을 통해서 전 세계를 지배해왔던 세력들은 바로 그 뿌리 깊은 곳에 박혀 있습니다. 이 그림의 뿌리와 저는 깊게 연관되어 있다 보고 있어요. 자, 그리고 미국 재무부, IMF, 국제통화기금, World Bank, 이것과 왜 다 리플이 하나같이 연결되어 있을까요? XRP 레저, 리플 연결이 되어 있죠. Interledger Protocol, 여기에 World Wide Web Consortium, 인터넷 혁명의 창시자 팀 버너스리가 합류해서 작업을 함께 진행하고 있다는, 그러면서 리플 거기에서 컨퍼런스에서 연사로 나서게 됩니다. 스웰에서 벤 버냉키와 함께. 그럼 얘기가 끝났죠. 여기에 더불어서 모잘루프를 통해서 빌 앤 멜린다 게이트, 여기는 바로 빌 게이츠죠. 마이크로소프트, 록펠러 재단, 자, 뿌리 깊숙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R3, SBI R3, SBI. 자, 소프트뱅크의 손정의 회장이 있죠. 그 오른팔이었던 SBI의 기타오 요시다카. 그리고 그들이 이 문명을 함께 만들어 나가고 있다. 자, 더불어서 국제기구를 조금만 더 살펴보시면은요. 디지털 파운드 재단, 세계 경제 포럼, 리눅스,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World Wide Web Consortium, ISO, Digital Euro Association, 금융안정위원회, 자, BIS에 바로 연관되어 있는 곳이죠. OECD, 자, Fast Payment, 여기 또한 연준과 깊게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서 미국의 FedNow, 그리고 DTCC, 미국의 예탁결제원, 딜로이트, 세계 4대 회계법인, 자, 그러면서 CGI, SAP, 액센추어, 미국, 독일, 캐나다 최대 전산망 업체가 하나로 연결됩니다. 디지털 달러 프로젝트, 여기는 액센추어가 쩐주이죠. 더불어서 스위프트와 함께, 그리고 테메노스 피네스트라, 얘네는 페드나우의 서비스 공급 업체이자 리플렛의 공식적인 파트너사입니다. 이 정도만 돼도 여기 전 세계 금권들과 함께 세계 10대 금권들 다 똑같죠. 왜 그럴까요? 돈 찍는 프린터기 가지고 있으면 주인 아닙니까? 돈 찍어가지고 달러 100달러짜리 찍으면 100센트, 20센트, 20센트죠. 100달러짜리 찍으면 20센트의 발행비용밖에 들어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럼 뭐죠? 종이 찍어가지고 범지구를 지배해 왔잖아. 돈 가진 놈이 짱 아닙니까? 주식 지분같이 가지고 있고, 물질을 지배하고 있으면 가계, 기업, 정부, 국제기구 위에 그들이 있는 거 아닙니까? 이거는 그들이 범지구를 지배해 왔던 칼입니다. 자, 그렇다고 한다면, 자, 간단히 조금 자세히 살펴봤나요? 리플 미국 법원에 XRP 판매 내역 등 서류 제출 기한을 연기 요청하였다. 자, 끊임없이 연기하고 delay되고 지들끼리 지랄 발광을 치죠. 자, 그러면서 리플 설립자 크리스 라슨 계정 해킹, 내부자 소행 가능성 크다. 저는 자작극으로 보고 있어요. 지들끼리 쇼하고 있다. 그러면서 해킹 이슈와 함께 트럼프 전 대통령이 대통령에 이번에 당선이 되면 파월 연준 의장을 해임하겠다. 자, 그러면서 CBDC. CBDC 이거 도입하지 않을 수도 있어. 굉장히 불안한 거야. 굉장히 통제의 가능성이 커. 막 이러면서 헷갈리는 이슈를 미디어를 통해 미디어가 던지고 있습니다. 이들의 뿌리는 다 연결되어 있어요. 바뀌지 않습니다. 거대 패러다임은 바꿀 수가 없어요. 그들이 이렇게 옮기고 있기 때문에. 제가 방송 말미에 또는 항상 말씀을 드리죠. 오늘도 스위프트 2.0에 대해서 그들은 세계 이슈와 상관없이 망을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루 걸러서, 이틀 걸러서, 3일 걸러서 그들은 멈추지 않고 동맥과 정맥과 심장의 혈관과 모세혈관과 림프관을 끊임없이 5대양 6대주의 점선면을 찍고 선점을 끝내가고 있습니다. 아니, 이미 끝냈죠. 선점은 끝냈지만 wholesale망을 완료 구축해 나가고 있어요. 일정 구간이 지나고 나면 범지구의 CBDC 채택 소식이 들릴 겁니다. 그럼 제가 어제 방송에서 말씀을 드렸지요. 우리가 마트를 가거나 커피숍을 가거나 또는 여행을 가거나 물건을 사고 팔 때, 서비스를 사고 팔 때, 결제할 때 코인으로 결제를 받는 세상이 온다면, 대중들이 말입니다. 지금도 받는 곳이 꽤 있죠. 그게 아니고 대중들이 진짜 공식적으로 대대적으로 사용하는 세상이 온다면 가격은 어디에 가 있을까요? 우리가 투자하고 있는 비트코인, 이더리움, 맨 위에 XRP, 각 섹터별 대장 코인들, 얘네들의 가격은 어디에 가 있을까요? 6년 전, 5년 전에는 대한민국에 전기차가 별로 없었습니다. 눈을 씻고 찾아봐도 찾고 보기가 상당히 어려웠어요. 이때 바로 2년 동안 2차 전지의 광풍이 불어왔었습니다. 불과 얼마 되지 않았죠? 대한민국 증시의 수급을 다 빨아들였고 에코프로 비엠 기준 저점과 고점이 60배, 50배 차이였어요. 그럼 우리가 먹을 수 있는 건 30배에서 40배였겠죠. 지금 코인의 세상이 도래한다면 저는 10년간 1000배 기준을 말씀드려왔습니다. 최소한 수백 배의 계좌잔고로 녹아들 것이다. 이렇게 말씀을 드려왔죠. 그러면 여러분들은 지금 흔들릴 이유가 있을까요? 가슴이 떨리게 이 지루함도 즐기세요. 그러면서 개수를 모아가세요. 확신하신다면, XRP의 값어치를 확신하신다면 1만 원을 넘어서 10만 원을 넘어서 100만 원이 넘어간다면, 지금 600원, 700원 여기서 왔다 갔다 한다면 하늘이 주는 기회 아니죠. 하늘이 아니라 그들이 주는 기회 아닐까요? 그쵸? 그런 긍정적인 마음으로 긍정의 파동을 보내가면서 이 마라톤을 완수하시길 바랍니다. 또 10년을 제가 자주 말씀을 드리니까 뭐 작년에도 10년이었냐, 뭐 재작년에도 10년이었냐, 뭐 올해도 10년이냐 이런 말씀 많이 하시는데, 8년이 될지 9년이 될지 10년이 될지 뭐 11년이 될지 7년이 될지 중요한 건 뭐죠? 2025년, 6년, 7년, 30년 엄청난 파고음이 들릴 겁니다. 30년 이후에도 끊임없이 폭발적인 성장을 지속해 나갈 거예요. 어느 순간 이후에는 성장폭이 더뎌지겠죠. 여기에 큰 돈이 안전하게 돌아가는 투자를 또한 여러분들은 익히셔야 됩니다. 저 또한 R&D를 멈추면 안 되겠죠. 여러분들이 부자로 갈 수 있는 브릿지가 될 수 있는 그런 원동력이 되게끔 저 또한 멈추지 않고 이 마라톤의 대항해를, 이 엄청난 바다의 대항해를 여러분들이 갈 수 있도록 브릿지 역할을 해야 되지 않을까요?
The macro environment around custody digital assets is expected to be close to $10 trillion by the year 2030. And inevitably, people are going to need a place to store those assets and safe, secure, and they're going to need to be able to transfer them as well, having good on and off ramps, even a tokenization engine, some of the work Ripple is doing around central bank digital currencies or CBDCs. So we think there's a lot of pieces that come together, and we already had, and I remember when you and I first spoke, I remember being on a call with one of the largest top 10 banks in the world, and a bank Ripple was already working with, and they were asking us about could we help them with their custody. This is prior to the Metaco acquisition, and we weren't in a position to do that. And so when I think about that synergy, the ability to say to that existing Ripple customer, "Hey, here's a best-in-class, going head-to-head, time and time again, and winning on the custody level, to be able to bring that product to them, I think is a great opportunity for the two companies together. So,
좀 전에 보셨던 영상은요, 리플의 브래드 갈링하우스가 세계 최대 10대 은행, 리플은 이미 협력하고 있습니다. 협력 제 기준으로 받아들여 볼까요? 세계 10대 은행 통해서 미국과 유럽을 수백 년 동안 지배해 왔죠. 그들의 에너지가 이동하고 있습니다. 협력? 저는 이동한다고 보고 있어요. 그러니 당연히 협력하겠죠. 그들의 원탁회의에서 결정됐던 사항들이 범지구의 모든 의사결정과 규칙과 제도와 그런 부분들을 저는 진행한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상당히 깊은 연구와 분석을 통해서 이미 제 방송을 오래 보셨던 분들은 그 백데이터를 함께 보셨을 거라 생각을 합니다. 자, 그러면서 마침내 스위치가 전환된 후 수조 달러가 이 시장에 유입될 것입니다. 자, 마지막에 개인적인 의견을 만들어 주셨어요. 이것이 XRP가 10,000달러 플러스에 만들어진 이유입니다. 10,000달러건 저는 개인적으로 10년 기준 100만 원을 말씀드렸습니다. 사실 목표 가격이 없어요. 그리고 평생 투자할 생각이다. 돈이 필요하면 찔끔찔끔 빨아서 쓸 생각이다. 가격이 폭발할 수밖에 없게끔 설계가 되어 있다. 더불어 가상자산, 섹터가 분명한 기득권의 선택을 받은 블록체인사, 더불어 코인들은 여기에 합류하게 될 겁니다. 엄청난 perfect storm. 이것과 함께 그 다음에 오는 그 세상은요, 문명이 거대 일어나게 되는 에너지의 빅뱅입니다. 돈의 규칙이 바뀌는 거. 엄청나게 오랜만에 일어나는 일이죠. 100년이 넘었죠. 종이에서 0과 1로 바뀌는 세상. 그 문명 기대되지 않습니까? 그러면 여기 합류하시길 바랍니다. 더 이상 징징대지 마시고. 기타 요시타카의 트위터입니다. 분산형 금융 규제를 위한 새로운 framework. 자, 그러면서 여기 보시면 리플의 insight article을 공유해 줬는데요. 이미 SBI CEO 또한 기타오 요시타카죠. 좀 전에 보셨던 이 사진 한 장에서 R3, SBI, R3, SBI 하나로 연결되어 있죠. R3는 어디죠? 미국과 유럽의 거대 금권의 집합체입니다. 자, SBI CEO가 다시 한번 리플의 article을 공유해 줬습니다. 자, 그러면서 보시면 새로운 분산형 금융 규제를 위한 새로운 framework. 많은 사람들은 실제 자산의 지속적인 토큰화와 블록체인 및 암호화폐의 주류 채택에 부분적으로 힘입어 분산형 금융이 DeFi가 대표적이겠죠? DeFi가 별게 아닙니다. 제 기준으로는 Perfect Centralize라고 생각을 해요. 그 말은 뭐냐 하면 지금 은행, 보험, 자산운용사, 증권사 이런 데를 가보면 아직까지 사람들이 많이 배치가 되어 있죠. 그런데 디지털뱅크, 카카오뱅크, 토스뱅크 이런 데를 가보게 되보면 인력들이 많이 없죠. 소프트웨어가 돌아가고 있잖아요. 이게 점점점 줄어들게 될 겁니다. 즉 모든 것들이 대부분이 소프트웨어로 작동하게 되는 시스템. 그거를 DeFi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그 말은 뭘까요? 안타깝게도 통제의 세상에 다가오고 있다는 거죠. 적어도 우린 여기서 경제적으로는 독립을 해야만 됩니다. 획기적인 발전을 이룰 것이다. 이를 달성하려면 명확한 규제 지침이 필요하다. 자, 한국의 대기업인 SK그룹의 SK플래닛도 블록체인 지갑 커뮤니티 서비스를 오픈한다. 1호 참여사 아발란체. SK플래닛표 탈중앙화 지갑 업튼 스테이션 내 커뮤니티를 런칭한다. 오픈 동시에 아발란체 한국 커뮤니티가 1호로 참여한다. SK플래닛, 업튼 스테이션, 아발란체가 참여하고 있다. 자, 그러면서 보도자료를 보시게 되면은요, 블록체인 지갑의 업튼 커뮤니티 서비스를 런칭한다. 자, 그리고 여기 위메이드와 전략적인 파트너십을 2023년 9월달 파트너십을 구축하였다. 자, 그러면서 업튼, 여기에 홈페이지입니다. 일상에 블록체인을 더하다. 업튼은 우리 일상생활에서 블록체인을 쉽게 경험할 수 있도록 합니다. 한국 대기업에서 SK가 참전하고 있는데요. 대한민국의 모든 대기업이 참전하게 될 겁니다. 지금은 인공지능의 모든 미디어와 대기업들과 전 세계의 눈이 쏠려 있는 것 같죠. 한 중심에 블록체인이 이미 잉태가 돼서 미친 듯이 확장해 나가고 있습니다. 하루 종일 코인과 블록체인 이슈가 범지구를 덮을 겁니다. 그 전에 우린 여기 와서 즐거운 마음으로, 설레는 마음으로, 두근두근 거리는 마음으로 이 길을 걸어가시길 바랍니다. 자, 매크로 이슈를 빠르게 점검해 보시죠. 현대차가 인도 IPO, 인도 시장에서 IPO를 검토하고 있다고 합니다. 전 세계에서 가장 핫한 증시이죠. 5조 원 조달할 듯. 상장하면 해외 법인 첫 사례. 현대차가 인도 증시 상장을 공식 검토하기로 했다. 현대차 인도 법인이 기업 공개 IPO에 성공할 경우 현대차의 해외 자회사가 현지에서 상장하는 첫 사례가 된다. 인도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가 지금 예측되고 있습니다. 현대차는 인도 법인 IPO를 통해서 약 5조 3천억 원 안팎의 자금을 확보할 계획으로 전해졌다. 이미 해외 최대 생산기지로 부상한 인도에서 향후 10년간 약 5조 2천억 원을 투자하기로 했다. 생산 능력을 추가로 확대하고 전기차 수소 생태계를 구축하기 위해서다. 자, 그러면서 인도는 향후 추가 투자 수요가 많아서 웬만한 자금력이 아니면 진입이 어렵다. 인도 자동차 시장 공략에 팔을 걷어붙인 현대차가 현지 상장을 통해서 장기 투자 계획을 세우려는 것 같다. IB에 따르면 글로벌 IB는 현대차 인도법인의 기업 가치로 약 220억 달러에서 300억 달러를 매긴 것으로 알려졌다. 인도 주식시장의 역대 최대 주식 공모 사례가 될 전망이다. 인도에 대한 대대적인 투자가 범세계적으로 집행되고 있습니다. 그건 뭐죠? 먹을 게 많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들의 움직임을 주목하면 돼요. 제가 말씀드렸죠? 부자의 움직임 또는 기득권의 움직임 또는 전 세계를 움직이는 거대 금권의 에너지를 모니터링해라. 그게 미래를 예측하는 가장 첫 번째이다. 일례로 말씀을 드렸죠? 반도체 가격은 시장에서 수요와 공급에서 이루어질까요? 저는 대답은 no입니다. 어디서 알 수 있겠습니까? 바로 메모리 반도체 가격은 삼성전자, 여기서 결정됩니다. 공급이 가격을 결정한다. 공급이 질서를 만듭니다. 보이지 않는 수요와 공급에 의해서 가격이 결정되는 게 아닙니다. 보이지 않는 고래가 모든 미래를 만듭니다. 우리는 고래의 움직임을 바라보고 모니터링하는 것. 그게 미래를 예측하는 첫 번째 통찰력입니다. 자, 이쯤 되면 인도에 대한 집중적인 분석이 필요하겠지요. 그렇죠? 그런 부분들은 멤버십에서 진행하겠습니다.
인도에 대해 분명히 집중적인 분석이 필요하다. 산업 구조와 함께 블록체인 섹터는 어디가 유망한지, 그리고 결코 놓쳐서는 안 되는 시장이겠지요. 에너지가 이동한다는 걸 우리 눈으로 확인했으니까 그 시그널을 분명히 주었다. 자, 더불어서 미국 악성대출 비중 12년 내 최고치이다. 카드빚 못 갚는 2030 세대 급증하였다. 3개월 이상 연체율 2.35포인트 늘어 2030이 10%, 가계빚 무려 2경 원을 넘었다는 소식입니다. 2경 원을 넘었다. 자, 그러면서 유럽까지 번진 상업용 부동산 쇼크, 한국 금융사 손실 눈덩이, 공모펀드 등은 연내 11조 만기 해외 부동산 대체 투자 공포다. 우리금융 하나 미래에셋증권 등 충당금 대폭 늘리면서 실적 하락. 미국의 상업용 부동산, 이게 유럽까지 번졌고 대한민국 금융사 전 세계로 번질 것 같은 소식이 줄줄이 나오고 있습니다. 940억을 주고 산 빌딩, 단돈 1,300원에 팔았다. 눈물의 매각. 저금리 호황 끝나자 헐값이 속출하고 있다. 캐나다 연금 7,100만 달러에 산 미국 맨하탄 빌딩, 단돈 1달러의 지분 매각. 재택근무 확산, IT 기업들 감원. 미국 오피스 공실률 19.6% 사상 최대, 27조 달러 규모의 미국 부동산 대출이 위태스럽다. 우리에게 계속 시그널을 주고 있습니다. 이게 바로 퍼펙트 스톰의 도화선이 될 겁니다. 자, 그러면서 위기 지나 나선 옐런, 부동산 부실 살필 것, 파월, 제2의 리먼 사태가 아니다. 저는 여기에 동의하지 않습니다. 제2의 리먼 사태를 능가할 수도 있지요. 엄청난 퍼펙트 스톰이 불어닥칠 겁니다. 고금리. 이 고금리를 바로 그들이 만들었습니다. 물가 급등을 명분으로 해서 이 물가 급등은 코로나 팬데믹과 우크라이나 전쟁으로 만들었습니다. 우크라이나 전쟁은 저공 비행과 함께 F-16이었나요? 30년이 넘는 비행기를 왔다 갔다 하면서 서로 시간만 끌고 있죠. 코로나 팬데믹은 이걸 통해서 우리가 통제를 느껴봤습니다. 코로나 백신을 맞아서 우리가 예방이 잘 되지가 않았죠. 백신은 예방하는 건데 말입니다. 분명히 역할이 있습니다. 이것 또한 음모론일 수 있어요. 제 개인적인 생각이다. 백신은 반드시 맞아야 되겠죠. 정부가 적극 권유하고 정부의 통제를 잘 따라야만 됩니다. 아시겠죠? 제 개인적인 생각이에요. 자, 다시 돌아와서 너무 깊숙이 들어가니까 제 음모론과 개인적인 의견이 많아지네요. 유튜브에서 말씀드리기에, 공영방송에서 말씀드리기에는 한계치가 좀 있죠? 어쨌든 중요한 건 이 고금리가 모든 거를 파괴시킬 겁니다. 그리고 에너지를 이동시킬 거예요. 그 과정이 일어나고 있는 겁니다. 이 판을 읽을 수 있어야 우리가 흔들림 없이 갈 수 있지 않겠습니까? 이 마라톤을 말입니다. 그죠? 이렇게 방송할 수 있는 인플루언서는 그다지 없지요. 그렇죠?
자율주행 트럭이 짐을 나르고 인공지능이 배차를 한다. 미들마일 시장, 디지털 물결, 아날로그 물류 산업 혁신, 로지스팟, AI가 운임을 자동 결정한다. 마스오토는 자율주행 화물 운반, 카카오 모빌리티도 미들마일을 진출한다. 자, 파스토, 로봇으로 물류센터를 정리한다. 기존 시장 참여자와 협업할 필요가 있다. 자, 그러면서 보시면 자율주행 트럭으로 화물을 운반하고요. 주선사, 정보망사와 협력을 한다. 이 그림 한 장에 많은 부분이 녹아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요. 물류시장 보좌를 보면 원자재 공장에서 제조공장, 물류센터, 고객. 이거를 미들 마일이라고 언급을 했던 겁니다. 국내 미들 마일 스타트업 좀 전에 보셨죠? 로지스팟, 로지스텝, 마스오토, 자, 파스토, 화물 중개 서비스업, LG유플러스, CJ 대한통운, KT, 카카오 모빌리티, 온라인 쇼핑이 급증하고 있죠. 그쵸? 여기서 인공지능과 블록체인과 로봇과 4차 산업혁명들이 입혀지게 됩니다. 계속해서 사람의 일자리는 줄어들겠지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 우리는 다음 문명을 준비해야만 됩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인간의 문명이 더 발전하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1980년대, 90년대가 70년대, 80년대, 90년대가 가장 좋았던 것 같아요. 더 발전하지 않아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우리의 의도와는 다르게, 우리의 바람과는 다르게 계속해서 그들은 발전해 나갑니다. 그들도 생존을 해나가기 위해서. 그리고 그 역사는 이루어질 수밖에 없죠. 새로운 역사가 펼쳐집니다. 자, 아마존의 물류 현장입니다. 신자동화 혁명, 아마존 제품의 4분의 3이 로봇을 거친다. 인공지능 AI를 접목을 하고 다양한 산업 현장에서 활약을 하고 있다. 산업 곳곳에 적용되는 자동화 로봇. 자, 사람이 계속 필요가 없어집니다. 그리고 데이터와 자율주행과 모든 것은 소프트웨어와 통신망으로 해결이 되죠. 여기에 인공지능이 필요하게 되고요. 여기서 쏟아나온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클라우드, 서버가 필요합니다. 빅테크의 서버와 클라우드가 필요하죠. 이 서버가 또 필요하고 여기에 각 거점 지역에 기지국의 역할을 할 수 있는 저장 공간이 필요하겠죠. 거기에 파일코인이 대장으로 구축될 겁니다. IPFS에서 추후에 말씀을 드릴 거고요. 사람 감지에서 멈추고 경로 스스로 탐색하는 자, 프로테우스 요 작업의 기길이 이 로봇을 얘기해요. 수작업으로 이루어지던 물류 선별 작업하는 스페로. 그리고 빅도그죠. 보스턴 다이내믹스. 자, 로봇의 세계 최고 로봇이었죠. 이게 현대차로 넘어갔습니다. 현대차 그룹으로 넘어가기 전에 바로 이게 소프트뱅크에 있었어요. 소프트뱅크 이전에 구글에 있었습니다. 이미 기술은 다 빨아들였죠. 자, 그리고 나서 로봇 타이어, 사람의 2배 속도인 23분 안에 4개 바퀴가 교체가 된다.
자, 물류사, CJ 대한통운, 쿠팡, 포스코그룹. 세계 자율이동 로봇 시장 규모가 30억 달러에서 140억 달러로 폭발적으로 성장을 하고요. 아마존의 이동형 로봇은 1만에서 30만에서 75만 대에서 이 기울기가 가파르게 증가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산업 곳곳에 자동화 로봇. 우리가 음식점을 가거나 또는 커피숍을 가건 카페에 보면 이제 로봇이 자주 보이죠? 로봇으로 막 음식을 나르고, 그쵸? 주문도 받고, 그쵸? 이런 것들 많이 하고 있습니다. 이런 게 계속 업데이트가 될 거예요. 끊임없이 발전을 하겠죠. 우리는 이 세상을 대비하고 준비해야만 됩니다. 첫 번째로 투자를 통해서, 코인 투자를 통해서 말입니다. 그리고 미래를 끊임없이 예측하는 능력을 제 채널을 통해서 익혀야 되겠지요. 배워야 될 겁니다. 그만한 값어치가 있는 방송이니까. 저 또한 자만하지 않고 끊임없이 제 길을 걸어가면서 R&D에 집중하면서 저의 본업에 집중하면서 길을 여러분들과 함께 걸어가겠습니다. 멤버십을 앞두고 있습니다. 추후에 말씀을 드릴게요. 감사합니다.